생명의 말씀이 샘솟는 교회 생명샘 장로교회 박화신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이유를 골로새 교회에는 이미 벌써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을 이루어 나가는데 방해가 되어지는 생각을 갖고 있고 방해가 되어지는 또 다른 종교적인 색채로 기독교를 믿고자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라고 편지를 쓴 것이 사도 바울의 골로새 교회를 향한 편지입니다. 계시, 말씀보다는 주님과 대화를 나누는 기도의 채널보다는 인간의 철학, 인간의 리더십, 인간의 생각을 더 귀히 여기고 유대교적인 전통을 따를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컬러풀하게 착용이 되어진 또 다른 기독교가 골로새 교회에 많았어요. 사도 바울이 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기도하며 편지를 썼을까? 바로 이것이죠. 말씀에 뿌리를 박으라. 그 뿌리 박은 말씀 위에 세움을 받으라. 아, 교만하지 않고 있구나. 그래. 그 선 자리에서 나오지 말아라. 그 자리에서 굳게 서라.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의 이 이 장 칠 절의 가르침이 무엇이냐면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가 이 사도 바울의 사실 가장 큰 원하는 바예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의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고 굳게 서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고요. 굳게 서는 자의 최종 목적지는 뭐냐면 감사하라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편지에서 모든 것에 항상 감사하기 위해서 기뻐하는 훈련하며 기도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일 절 말씀에 분명히 일 장 삼 절 말씀에 감사하노라 그래 놓고요. 그 다음에 기도 제목들을 보시면 무슨 기도 제목을 하고 있느냐면 하나님 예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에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약간 다른 이야기를 다른 표현의 강조로 하면서 비로소 이제 이 장 육 절에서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를 하며 너희들은 세움을 받기 위하여 뿌리를 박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지막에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도 바울의 머릿속에는 에바브로디도의 편, 이 보고를 받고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확연해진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하며 무엇을 위하여 설교를 해야 되며 무엇을 위해 써야 될지를 사도 바울이 알게 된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골로새 교회 교회 안에 교회가 아닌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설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남아있는 무리들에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다시 어디로 돌아오라? 어디로 돌아오라? 하나님 말씀에 돌아오라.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일 많이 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보십시오. 일 안 한 교회가 없어요. 일 많이 합니다. 사랑이 많습니다. 선교 많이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또한 충만함을 봅니다. 일꾼들을 배출해가며 그들의 커지는 부흥되어지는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리더십을 공부하는 그러한 교회가 설정되어져 있는 걸 봐요. 아마도 골로새 교회도 그랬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그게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그래서 내가 우리가 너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기를 내가 그치지 아니하노니. 바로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보여지는 이 교회에, 보여지는 이 교회의 모습을 보고 감사를 한다면 바울은 감사할 수 없죠. 여러분, 제가 지금 어떤 결론을 내리라는지 좀 같이 해주십시오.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감사할 수가 없어요. 교회답지 않은 교회의 모습이 너무 많고, 또 우리들의 몸을 보면, 우리들의 생각과 몸을 보면 병 들어가요. 아파요. 고칠 수 없는 병도 갑자기 찾아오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머리가 복잡해지고 힘들어집니다. 감사할 수 없어요. 어떻게 감사를 해요? 어차피 또 우리들의 삶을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내일 또 그곳에 가서 일을 해야 되니까 우리 감사의 제목을 새롭게 찾는다라는 것은 보여지는 것으로 찾을 수가 없단 말입니다. 물론 보여지는 것으로 인해서도 우리가 감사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감사의 제목은 그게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에 말씀하시는 감사의 제목은 그게 아니에요. 만약에 감사의 제목이 보여지는 것, 저 셀루폰에 있다면 바울은 감사할 수 없어요. 골로새 교회 교인들을 보고 화가 나지요. 분노하지요. 어찌 그럴 수 있느냐? 에바브로디도가 그렇게 가르쳤느냐? 화가 난다. 찾아가는데 여행을 만약에 앞으로 한다면 그게 무슨 motivation이 되겠습니까? 썩어져가는, 썩어져가는 교회인데. 그런데 감사한다고 고백하는 건 무엇일까요? 혹시 남아있는 자들이 있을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성장시켜 주실까? 그리고 나로 하여금 이 편지를 쓰게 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엇을 보고 있는 겁니까? 살아 움직이어 역사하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된 모습을 바울은 바라보고 있으며 그것을 포기하지 않기에 바울은 지금 끊임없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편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감사는 포기하지 않게 합니다라고 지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뭔가 벌어지는 일들과 보여지는 일들을 보면 우리는 감사할 수 없어요. 사도 바울 이 골로새 편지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감사하는 것과 싸우는 하루하루를 사는 사도 바울의 영이 있기에 이 감사를 고백하는 이 노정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다. 이 얘기를 왜 합니까, 지금? 왜? 그냥 곧바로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왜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노라. 헛된 고백일까요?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맞는 누구를 위하여 기도할 줄 안다면, 그 기도할 때마다 내가 감사가 흘러나온다면, 여러분 포기하지 않습니다. 무엇에? 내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우리 교회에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성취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혹시 외로우십니까? 그 마음 접으십시오. 숫자적인 부흥 아니에요. 우리 시카고는 선교지입니다. 그건 하나님의 분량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근데 그게 우리들의 꿈이, 실질적인 꿈이 되지 말자라는 이야기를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하는 거예요. 뭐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을 통하여 교회가 뭔지, 말씀을 통하여 예배가 뭔지, 말씀을 통한 교제는 정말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배우고 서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겠죠. 왜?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사람들이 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 받으신다면 그렇게 열심히 일했던 교회 역사의 교회들 다 어디로 갔으며, 이십, 삼십 년 전에 됐던 제가 봤던 교회의 흉흉했던 역사의 모습들은 다 어디 갔으며? 아니에요. 사람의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버리시는 거예요. 내버려두시는 거예요. 그 안에도 남은 자들이 있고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게 색깔이 분명해야 되겠기에 사도 바울이라는 노정을 사용해서 감사를 외치게 하시며 감사하는 자가 포기하지 않게 하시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십시다. 여러분, 그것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말씀 읽으셔야 되고요. 기도 훈련하셔야 돼요. 그래야 거룩한 이 세상과는 구별된, 교회답지 않은 교회 구별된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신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증거가 우리 이천이십사 년 사 년도를 통하여 외쳐졌으면 좋겠어요. 괜찮아요. 주님 살아계시며 우리 붙들고 계시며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얼마나 사랑하는 신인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다시 공부하며 기도를 절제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져서 거룩에 대하여 나름대로 풀어나가는 귀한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생명의 말씀이 샘솟는 생명샘 장로교회 박화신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생명샘 장로교회는 이천이십오 사우스 골버트 로드 알링턴 하이츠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일 예배 시간은 주일 오후 한 시입니다. 교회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육삼공 육칠삼 구이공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